반갑습니다. 백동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인교회 공사판 새벽예배 39번째 시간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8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아멘. 지금까지 바울의 논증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속성이었던 신실하심에 대해서 묵상을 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이라면 그것은 변하지 않을 것이고 우리는 그저 신뢰함으로 믿고 나아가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언약이라는 것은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것인데 이것은 결론적으로 믿음으로 구원 얻는 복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천하 만민이 받아 누릴 그 복음이 우리에게 맡겨졌다라는 것입니다. 18절에서는 이것을 유업이라는 단어로 사용하고 있는데 클레로노미아라는 단어인데 굉장히 신학적으로 중요한 단어입니다. 상속이나 유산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면서 이스라엘 각 지파에 할당된 어떤 그 땅 혹은 이스라엘 나라에 주어진 소유물로서의 영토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구약에서는 땅과 영토의 개념이었던 것이 신약에 와서는 구원론적이면서 종말론적인 개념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단순히 이 세상에서의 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 안에서 성취하신 구원과 또 믿는 자들에게 다가올 미래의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죠. 간단하게 말하면 이 유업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미 이 땅에 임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우리가 믿는 자가 유업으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에게 유업이 주어졌다라는 말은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라는 말이죠. 그러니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은 백성들의 삶에 대한 이야기가 갈라디아서 후반부에 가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구절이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이죠. 그 앞뒤로 육체와 성령을 대조하면서 믿는 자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맺어야 할 열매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 열매들은요, 성령의 열매, 즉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맺어야 할 성령의 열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이 맺어야 할 이 열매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 열매들을 보면 참 귀하고 귀하지만 오늘날 우리 세상에서 갈수록 보기 쉽지 않은 열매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 더더욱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맺어야만 하는 그러한 성령의 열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상속된 재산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남겨주신 그 유업이 하나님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세상에 자꾸 눈을 돌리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른 어떤 예를 들기보다 성경에 있는 이야기를 떠올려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세상의 것이 아까워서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버린 롯의 아내. 그 롯의 아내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의 진노로 멸망받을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그 멸망받을 도시를 향해 미련을 두고 뒤돌아보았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그 땅에서 누렸던 세상의 죄악들의 미련을 두고 있다는 것이죠. 지극히 세상적인 가치관과 또 그 세계관 속에 머물러 살고 싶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확실하게 해둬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는 자라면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에게 놀라운 복이 이미 주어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은 그리스도인이 여전히 뭔가 미련이 있어 세상을 향해 뒤돌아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여전히 세상에서 누릴 영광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교회를 세우는 과정에서 저는 많은 빚을 지고 있습니다. 그 빚으로 제가 누리고 싶은 것들을 사모았다면 세상에서 누릴 기쁨이 있었겠죠. 하지만 그 순간의 기쁨도 잠시, 아마도 곧 저는 그 빚의 무게감에 짓눌려 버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빚을 지면서도 이 세상에서 누릴 영광보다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그 기쁨에 오히려 평안이 찾아오는 그런 아이러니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막 돈이 모자랄 그런 타이밍에 적절하게 예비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두려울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누리는 담대함이고 평안이고 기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것들을 포기할 때 찾아오는 그 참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것입니다. 이 담대함과 평안과 기쁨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서 이 담대함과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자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사람들임을 고백합니다. 이 유업을 받는 모든 믿는 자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 맺어야 할 열매들이 있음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에서 맺어야 할 열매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연히 살아가야 할 그러한 삶을 저희들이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것에 미련 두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가치관과 또 세상의 세계관에 매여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누릴 평안과 기쁨과 담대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삶이 어떻게 다른지 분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